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아, 우리가 아, 성경 바로 알기에서 창세기에서 에스더까지 내용을 마치고 아, 이제는 시가서에 들어가서 좀 살펴볼 차례입니다. 먼저 시가서에 들어가기 전에 시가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가서 하면 욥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욥, 시편, 잠언, 전도, 아가서까지가 시가서입니다. 그런데 이 시가서라고 하는 말이 무슨 의미인가부터 먼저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가서라는 것은 말 그대로 시, 그리고 가, 노래입니다. 아, 가는 노래 같자니까 시와 노래, 시와 찬미로 하나님께 경배해라, 이런 말씀이 나오죠. 시와 찬미입니다. 그렇다면 이 찬미라고 하는 의미도 어떤 것이냐 하면 찬양, 찬미 이런 의미는 자랑한다 이런 뜻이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시와 찬미 이 말은 어, 시로 하나님을 어, 높이고 찬양으로, 즉 자랑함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. 그러면은 하나님의 어떤 부분을 우리가 자랑해야 되나 하는 부분이죠. 우리가 이미 지금 창세기에서 에스더까지의 역사를 쭉 둘러보았는데 그 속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, 역사 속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에 대하여 오 대 속성을 가지신 분이라 이렇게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그 오 대 속성을 자랑하고 찬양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본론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이 뭐냐 하면은 그 오 대 속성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. 이 오 대 속성은 욥, 시편, 잠언, 전도, 아가서에 그대로 나타나 있어요. 그래서 다섯 권의 이 책은 이 오 대 속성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욥기서에서 하나님의 전능성, 시편에서 하나님의 신실성, 그리고 잠언에서 하나님의 주권성, 그리고 전도서에서 하나님의 영원성, 그리고 아가서에서 하나님의 자비성, 이렇게 오 대 속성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다섯 권의 시가서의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여러분, 사람은 오래 교제를 하고 나면 그 사람을 잘 알게 되죠. 그러나 하나님은 처음부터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시가서는요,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.
아, 아주 옛날에 기록된 욥기는요, 벌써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에 대해서 그 안에 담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. 신기하죠? 그리고 어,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천년의 세월이 지나간 다음에 다윗과 솔로몬이 지은 그 시편과 솔로몬이 지은 아, 잠언, 전도, 아가서라고 하는 이 시가서는요, 이스라엘 전체의 내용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재림하시기까지의 모든 역사를 사실은 예언적으로 묵시적으로 담고 있는 책이죠. 그래서 시가서는요, 대단히 아, 정말 아, 가치 있는 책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하나님의 말씀이다. 정확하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어요. 그래서 시가서라고 하는 것은 욥기에서 전능성을, 시편에서 신실성을, 그리고 잠언에서 주권성을, 그리고 전도서에서 영원성을, 그리고 아가서에서 예, 자비성을 드러내시는데, 이 말이 하나님을 높이는 말이라고 한다면 연결이 되어야 되겠죠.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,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언약하신 것을 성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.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주권을 가지시고 언약의 섭리를 주권적으로 역사해 가시는 주권성을 가지신 하나님. 그리고 그 하나님은 유한적 시간 세계 속에서도 영원하신 하나님. 그리고 그 하나님은 본성으로서의 사랑을 가지고 계시면서 자기 택한 백성들에 대해서는 자비를 드러내시는 그런 하나님. 그렇게 해서 이 각권, 이 다섯 권의 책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, 그런 얘기입니다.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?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신실하시고 그리고 주권적이시면서 영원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다. 이거를 찬양한 것이 시가서라고 하는 것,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짤막하게 어, 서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과연 욥기라고 하는 이 기록이 예, 하나님의 전능성을 정말 찬양하는 것인가? 그리고 아, 시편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과 성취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성을 드러내는 것인가? 이런 부분에 대해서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아, 여기까지 따라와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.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은 꼭 잊어버리지 마시고요. 아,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꼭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. 예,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다음 컨텐츠를 만날 때까지 평안히 계시기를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